며칠, 아니 며칠이래. 그 몇 시간 전에 그 동영상을 또 올렸는데 안경 쓰고 표정 연기예요. <coughs> 별론데.
네, 이거 2입니다.
일단 안경 일단 써볼게요. 안경 쓰면은 저는 이렇게 돼요.
저의 안경인데.
어때요? 아, 저거 안경빨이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일단 표정 연기 바로 시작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올려볼게요.
<laughs>
안경 쓰니까 뭔가가 다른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예, 표정을 좀 이렇게 내려볼게요.
내려보기.
안녕하세요. 내려볼게요.
뭔가 그냥
그냥 그런 것 같은데. 아닌가?
그런가?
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집어넣을게요.
눈깔. 왠지 노잼?
네, 노잼이죠? 이거 원숭이 두 마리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 그냥
너무 <laughs>
이거고, 첫 번째 계속 해볼게요. 그리고 두 번째 원숭이.
<laughs> 안경 벗어보세요.
아, 저 안경 벗으면 이렇게 되고요.
첫 단계, 첫 단계, 첫 단계. 안경 벗은 다음에 첫 단계, 첫 단계.
일단 비교를 해볼게요. 일단 안경 벗고 이렇게 올려볼게요. 그냥 이렇게고요. 안경 쓰고 하면은 아, 근데 좀 비슷비슷한 것 같죠?
네네네.
일단 내려볼게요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안경 쓰고 내려볼게요.
<laughs>
아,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했다가, 이렇게 했다가, 이렇게 텅 튕기면 확실히 달라져요. 그리고
원숭이.
이번에는 원숭이 해볼게요. 일단 한 마리부터, 첫 번째 마리부터 해볼게요.
원숭이 개웃깁니다. <laughs>
안경 쓰고 첫 번째. 아까 찍었었는데. 아유, 별로죠? 아, 그리고 이제 두 마리 원숭이. 이건 별로죠. 네.
네, 이건 노잼.
안경 써볼게요. 안경을 이렇게 쓴 다음에. 네. 아예 노잼. 그리고 안경을 이렇게 써볼게요.
별로 재미가 없어요.
노잼.
아, 이거 안 되네. 그러면은 안경을 거꾸로 써보도록, 아니, 거꾸로는 별로 재미없을 텐데.
미친.
그냥 그게 그건가. 거꾸로 써볼게요.
그게 그거지. 그게 그거지.
그게 그거 같은데. 이번 거는 좀 재미가 없네요.
예.
네. 네, 안경 갖다가 접는 걸로 해볼게요. 세상이 흔들린다.
괜찮아, 잘 될 거야.
<sighs> 시끄러.
<laughs>
어쨌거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예, 공유해 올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